원주 학생 여러분, 전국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킴영어 오늘은 10월 고2 모의고사 40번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보기라는 자료 출력해서 저랑 같이 봅니다. 단어부터 보겠습니다. 단어 보겠습니다. 자, view A as B는 A를 B로 여기다 그런 뜻이고, purchasable은 구매 가능한, consistent는 SIST가 stand예요. Stand고 together니까 앞뒤가 함께 똑같이 서 있는 거니까 일관된 또는 뭐 변함없는 그런 뜻입니다. Cement, 우리가 아는 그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시멘트 그겁니다. 동사로 쓰여서 굳히다는 뜻이에요. Artificial 인위적인, 뭐 man-made죠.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똑같습니다. Psyche 정신이고 every now and again은 이렇게 then을 써도 똑같아요. Every now and then, every now and again 때때로 그런 뜻입니다. Sometimes예요. 그냥 be forced to 부정사 뭐 할 수밖에 없다. Occasion 때의 경우, adjust는 조정하다, 뒤에 for가 나오는 경우 뭐뭐에 맞춰서 조정하다 이렇게 되겠죠. Wobble 흔들리다, rate 속도, spin 자전, rotation이나 spin은 지구나 어떤 그 행성의 자전을 얘기하는 거고, revolution or orbit은 행성의 공전을 나타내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중요합니다. 별표 5개짜리 중요한 과학 용어가 되겠어요. Gravity는 중력이고 act as는 뭐뭇으로 작용하다. 뭐랑 같냐면 serve as하고 똑같습니다. Drag는 끌어당기는 힘, flexible 하면 flex가 break의 뜻도 있고 bend의 뜻도 있어요. 여기서 bend의 뜻. 그래서 구부러질 수 있는 그 유연한 뜻입니다. 유연한 융통성이 있는. Occur 발생하다, a bunch of 몇몇의 다수의, without one's knowledge 누가 모르는 사이에 그 뜻이고, false hope는 헛된 희망을 나타내게 되겠죠. Yield 굴복하다. Modify에서 modify가 동사 수정하다가 되니까 modification 명사입니다. Stick to 부정사 이거 중요합니다. 별표 5개짜리입니다. 고수하다 뜻이에요. Cling to, adhere to 할 때 here가 stick의 의미예요. 어원상. 그러면 어느 쪽으로 붙어있다 똑같죠. 고수하다. Hold on to 네 가지가 똑같은 뜻이니까 중요하니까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Variable은 잘 변하는, 즉 가변적인 그랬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변하는 그런 말이고, highlight 강조하다, eliminate 뭐 중요한 건 아닌데 limin이 뭐냐면 문턱을 나타내요. 문턱, threshold. 그러면 문턱 바깥으로 보내는 거니까 너 나가 있어. 제거하다 뜻이죠. 예. Narrow 좁히다 동사로 썼습니다. 자, 본문 보겠습니다. 본문을 하기 전에 이것이 지금 문장 요약 유형이죠. 자, 요약문 유형 푸는 방법을 잠깐 보겠습니다.
요약문 유형풀이는 크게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풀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 전체에서 본문에서 주제문을 찾는 겁니다. 주제문 한 문장이 그대로 요약문과 비교해서 요약문에 대한 빈칸 두 단어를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풀 수 있는 것이 가장 요약문 유형 중에서는 쉬운 문제에 해당됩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 요약문과 공통어구 또는 요약문의 어떤 어구와 재진술 어구를 가지고 있는 문장을 두 문장을 쪼개가지고 찾아가지고 그래서 요약문에 비교하는 겁니다. 요것이 이거보다는 좀 더 어렵죠. 두 문장을 찾아가지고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도 걸리고. 하지만 가장 빈도가 높은 문제예요. 대부분의 문제는 2번 유형으로 풀이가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 방법으로 풀이가 가능하고, 세 번째 방법은 첫 번째나 두 번째를 동원하기 곤란한 게 딱히 주제문이 드러나 있지 않고 공통어나 재진술어구도 찾기가 쉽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는 전체 단락에, 본문 단락에 큰 대의를 파악, 큰 뜻을 파악을 해가지고 좀 창의적으로 요약문 빈칸을 갖다가 완성하는 겁니다. 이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하지만 빈도는 높지 않고 일종의 킬러 문제 비슷하게 나오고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샅샅이 다 읽고서 대의를 파악하되 그것이 뭐 특별히 특정 주제문과 연결되는 것도 아니고 공통어나 재진술어구가 서로 연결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아시겠죠? 이것이 가장 많이 빈도가 높은 것이니까 대부분이 2번을 풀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동명사구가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cement A into B 이렇게 된 거죠. 그죠? 뭐 숙어라기보다는 구조가 이렇다는 겁니다. View A as B 구조고 됐죠? 그러면 시간을 구매 가능하고 변함없는 제품으로서 간주하는 것은 시간에 대한 인위적인 관점들을 우리의 정신 속에 굳혀 넣었다. 그러나 때때로 우리는 이러한 실수를 인정할 수밖에 없다. 이러한 실수라는 건 뭡니까? 요 앞에 나와 있는 거죠. 나와 있는 거.
그러니까 시간을 갖다가 이렇게 변함없는 상품으로 간주해서 어떤 시간에 대한 인위적인 관점을 우리의 정신 속에 굳히는 것. 여기서부터 이까지 전체를 갖다가 뭐로 받았어요? 실수다라고 받았죠. 자, 셋째 줄 봅니다. 여기서 끊고 to부정사가 있죠? 그쵸? 이게 to adjust for 그 다음에 목적어가 이거 이렇게 두 개가 목적어가 되겠죠. 요거는 지구의 자전 속도의 변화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셋째 줄. 자, 지난 50년 동안에 26번의 경우에 그러니까 지난 50년 동안에 26번에 걸쳐서 모든 사람의 하루에는 1초가 추가되어 왔다. 지구의 흔들림과 지구 자전 속도의 변화에 맞추어서 조정하기 위해서. 그쵸? 아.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왔죠. 그죠? 그 다음부터 이렇게 쭉 보면, 자, 문제 분석편을 볼게요. 엘니뇨가 어떻고 얘가 나오죠. 지구 자전 속도가 느려지고 있다. 뭐, 어떻다, 뭐 그런 사건이 났을 때 어떻다, 뭐 이렇게 쭉 나와 있고. 그러면 여러분은 아, 뒤가 다 예문이니까, 아, 저기 예시문이니까 이걸 비교해서 저 앞에서 우리가 읽은 걸로 이미 문제를 풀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의구심을 가져야 됩니다. 아시겠죠? View time, that time이니까 시간이 뭐 하다고 간주한다. 아, 이 부분은 자, 기시감이 있죠. 요런 말을 썼기 때문에 이거하고 공통어가 되겠죠. 그래서 아, 요 부분. 그 위아래를 비교해 보면 purchasable and consistent란 말이 여기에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죠? 후절 안에 that절이 들어가 있죠. 시간이 구매 가능하고 purchasable and consistent, 변함없는.
이런 거 관련된 단어가 들어가고, 시간이 뭐 구매 가능하거나 변화 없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끊임없이 수정을, 시간에 대해서 수정을 가해왔다. 여기까지 지금 아까 위 문장으로 연결이 되니까, 자, A에 뭐가 들어갑니까? 구매 가능한, 변함없는 이런 거와 관련된 게 단어니까 가변적인 것은 정반대니까 아니고, 안정적인, 안정적인, 가변적인 거 아니고, 비교, 이건 뭐 관련성이 떨어지죠. 상대적인. 그럼 2번으로 계열로 가야 돼요. 4번이나 2번. 자, 그 정도 설정하고 아래를 봅니다. 자신들의 믿음을 고수하면서 자신들의 노력이, 자, 인공적인, 인위적인 시간과 자연적인 시간 사이에 갭, 격차를 뭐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고수하면서. 자, 이거 볼게요. 인공적인 시간과 자연적인 시간 사이의 격차를 뭐 한다? 격차를 뭐 한다? 격차를 뭐 한다? 아까 본 내용이 나오죠? 이 예시문 앞에서 결판을 내겠다고 작정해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어디를 보면 됩니까? 아, 자, 여기가 지금 Earth wobbling and, 주목하세요. 주목하세요. 지구의 흔들림과 자전 속도의 변화? 이게 뭡니까? 이게 말하자면 natural time과 관련이 있죠. 그죠? 밑에 여기 요약문에서. 그 다음에 1초가 모든 사람의 시간에 1초가 덧붙였다. 모든 사람의 하루에란 말은 이거는 여기 나온 man-made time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아하, 요것이 자연적인 시간과 관련이 있고 요약문에 man-made time과 관련이 있구나. 그러면 자연적인 시간에 맞추기 위해서 사람이 그 인위적인 시간에 1초가 덧붙여졌다. 이 말은 뭡니까? 여기서 뭘 골라야 됩니까? 인위적인 시간과 자연적인 시간 사이의 격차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게 아니죠. 격차를 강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인위적인 시간과 자연적인 시간에 맞추기 위해서 인위적인 시간을 조정했다는 말은 인위적인 시간과 자연적인 시간 사이의 격차를 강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제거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이게 답이 되겠죠. 4번입니다.
이렇게 풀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렇지 않으면 이걸 다 읽어야 됩니다. 이 밑에 있는 예시문을 싹 다 읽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죠. 자, 그렇게 해서 답을 결정했는데 우린 연습이니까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엘니뇨의 동격이죠. Cause 목적어 to부정사 이렇게 밑에 한다고 해야 되겠죠? 뭐 하도록 유발하다. 문제 끊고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태평양의 기후 체계 중에 하나인 엘니뇨가 바람 속도로 하여금 급격하게 바뀌도록 유발할 때 그것은 지구의 자전을 살짝 늦출 수 있다. 실제로 왜냐하면 있죠, 그죠? 자, 지구의 자전은 일반적으로 늦어지고 있다. 왜냐하면 달의 중력이 당기는 힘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따라서 하루는 100년마다 1.7mm 가량씩 더 길어지고 있다. 밑에 보겠습니다. 뒤에 이렇게 돼 있죠. 요거하고 요거 사이에 이 말이 되겠죠. 그러면 그러한 사건들은 인위적인 시간과 지구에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자전의 바탕을 둔 더 유연한 시간 사이에 유사성을 깨뜨리고 있다. 그쵸? 우리가 인위적으로 뭐 시계로 설정해 놓은 시간과 자연적인 시간이 점점 안 맞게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 이러한 사건들이 발생할 때 몇몇의 사람들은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이 알지 못한 채 여러분의 하루에 약간의 조그만 조각의 시간을 추가하는 결정을 한다. 자연적인 시간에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는 거죠. 우리는 이게 지금 force A onto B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in the force of that절이 되겠죠. Hope와 that가 동격의 that절입니다. 자, 우리는 우리의 고정된 인위적인 시간 관점을 자연에 강제하려고 노력한다. 자연이, 이거 자연입니다.
자연이 결국은 굴복할 것이라는 헛된 희망 속에서 자연은 이거죠. 굴복하지 않는다. 그렇죠? 오히려 우리가 계속해서 자연에 맞추어서 굴복해 온 거죠. 거꾸로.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30초 정리하겠습니다. 자, 예시문이 이렇게 길게 밑에 나오면 그거를 다 읽으려고 생각하지 말고 될 수 있는 한 앞에 나오는 일반문이나 밑에 나오는 일반문을 동원해 가지고 문제를 풀려고 작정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공통어를 보면 여기서 뭐가 나옵니까? 자, 요약문에서 뭐 간주해 왔다 이런 말이 나오니까 아, 간주한다는 말이 어디 있었더라? 앞에 있었지. 찾아봅니다. 그래서 시간을 구매 가능하고 변함없는 제품으로 간주하는 것은 뭐 하다 이렇게 말이 나오니까 아하, 이 부분에서 시간이 purchasable, consistent, 구매 가능한 변함없는 이런 거 관련된 것이 여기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variable 가변적인 시도 때도 없이 바뀌는 또는 상대적인 이거는 관련성이 떨어지고 consistent 변함없는과 stable 안정적인 것이 뜻이 통하기 때문에 2번 아니면 4번으로 가야 됩니다. A에서. 그 다음 뒷부분을 보면 그들의 노력이 인위적인 시간과 자연적인 시간 사이에 격차를 뭐 한다는 희망을 가진다. 그럼 여기 보시면 여기서 그것과 관련이 되는 것이 억지로라도 끼워 맞춰야 돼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는. 여기 보시면 요 네 줄, 네 번째 줄, 다섯 번째 줄 사이에서 모든 사람의 시간에 1초를 추가한다는 말은 인위적인 시간이고, 그 다음에 지구의 흔들림과 그 다음에 지구의 자전 속도의 변화, 이것은 자연적인 시간이 되겠죠. 관련이 있는 내용이. 그럼 자연적인 시간에 맞추어서 adjust for 이렇게 맞추어 조정한다는 말이 있으니까 자연적인 시간에 맞추어서 인위적인 시간을 조정한다는 말이 나왔으니까 맞추어서 조정한다는 말은 격차를 제거한다는 걸 골라야 되겠죠. 답이 4번입니다. 될 수 있는 시간을 줄이면서 앞에서 결판내는 방법을 동원했습니다. 그렇게 확신을 가질 수 없으면 밑에까지 다 끝까지 다 읽어야 됩니다. 밑에까지 다 읽고 풀어도 나쁘지 않습니다. 3점짜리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산킴영어 오늘은 10월 고2 모의고사 40번을 공부했습니다. 남은 2학기 여러분의 공부에도 포스가 함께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